예, 안녕하세요. 깡패 주식 깡패입니다. 지금 경주 첨성대 왔습니다. 야, 나 <clears throat> 언제지? 야, 한 30년도 더 됐네요. 초등학교 때 한 30, 한 5, 6년도 전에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 때 왔었는데, 보이십니까? 첨성대. 야, 실제로 본 건 거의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맞죠? 주위에는 이렇게 넓은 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누군가요? 제 딸인가요? <laughs> 자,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